없어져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피아노를 이제 그 사무실로 갔어요. 여기 있던 피아노 어디 갔냐고. 그랬더니 회장님이 정말 그 피아노를 그 피아노사를 불러가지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담요로 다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정말 제일 구석으로 피아노를 간직해 놓으신 거예요. 그거를 보고 제가 거기서 막 페이스북에 올린 거예요. 네, 몇 년 만에 피아노 찾았다고 이렇게 해서 눈물이 막 줄줄줄 <laughs> 눈물이 안 그쳐서 여기를 못 나간 적이 있어요. 근데 이번에 제가 우연히 또 이 장소에서 하게 돼서 제가 회장님께 초대를 할까 말까 계속 생각했어요. 근데 제가 그 사이에 인사를 못 드려서 아, 이건 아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만든 이제 천연 비누만 선물하고 제가 회장님께 정식으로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유월에는 제가 초대를 해야 되겠다. 이 자리를 안 계시지만, 어, 들으시는 분들이 <laughs> 제가 너무 감사해하고 있다고 좀 전해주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됐죠? 일곱 시예요. 그러면 저희가 자, 음, 어, 잠, 어, 여기서 식사를 이제 하실 거죠? 네, 식사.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지금 바람이 많이 없어졌어요. 그쵸? 아까는 제가 피아노 치는데 사실 저 지금 너무 <laughs> 손이 시려가지고 피아노 <laughs> 막 잘 못 치겠는데, 어, 그래도 따뜻한 물에서 우리 식사는 또 우리 박찬우 회장님이 이렇게 항상 저희 리플리에 맛있는 음식 사주셔서 제가 막 사람들한테 와도 괜찮아, 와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네, 저희 이제 식사 준비될 사이에 제가 아까 또 말씀드렸죠. 제가 홍운표 선생님 제가 전속 반주자라고. 그래서 선생님 또 노래를 해주시면, 어, 오늘 또 시간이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우리 식사 준비 부탁드리고 선생님 잠깐 노래 듣는 시간하고 우리 또 시낭송 하시는 선생님들 오셔서 함께 하겠습니다. 선생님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제가 열일곱 살 때 일본 동경에서 처음 대중 앞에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불렀습니다. 그것이 천구백사십이 년도, 지금 이천이백, 어떻게 되나? 삼 년인가? 이때까지 노래만 부르고 살았습니다.
근데 이건 조금 좀 가혹한 걸로 생각합니다. 제가 한참 노래가 전성기가 삼십 중반서부터 오십, 육십 세까지 전성기였었습니다. 그때는 뭐 소리가 참 잘 나왔죠. 마음껏 노래를 부를 수 있었고. 그러나 칠십이 되니까 조금 본인이 느낄 정도로 소리가 달라지대요. 구간도 좁아지고 호흡도 조금 그전 같지 않고 길, 길지 못하고 이래서 칠십 중반까지는 막 나름대로 열심히 노래 불렀는데 그때 생각이 여기서 좌절하느냐. 대개 성악가들이 칠십 중반이면 대개 뭐 은퇴 아니면 은퇴와 가까운 그런 생활을 하죠. 그래서 저는 더 결심을 했죠. 역시 내가 어디까지나 싸워보자 해서 이제 돈 발성을 주로 그저 발성만 했었습니다. 그 덕을 받는지 지금 막 구십팔 세라고 그랬는데 실제 나이는 구십육 세입니다. 저 국-, 국제적으로 저 보편적으로 그 뭐야 그 호적상으로 봐서는. 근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돌아볼 때 우리 동료들은 뭐 한 사람도 없고 내 후배, 내 제자 일 세대 제자들은 이미 은퇴하고 간 사람도 있고 전혀 뭐 노래 부르는 사람도 지금 없어요. 이 세대, 이 세대 되는 사람들이 지금 막 칠십 대가 돼가지고 노래가 조금 사그러지기 시작해요. 오늘 우리 김 교수 노래 부르니까 얼마나 시원하고 정말 참 탁 트인 목소리, 정말 이 나이에 대해서 조금 좀 부러운 생각이 듭니다. 그걸 비교할 때 그 노래를 듣고 제 노래를 들으면 이 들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이 되네요. 그러나 나 나름대로 또 열심히 또 지금 내가 가진 소리를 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내 나름대로의 노래가 있으니까 그렇게 감안하시고 들어주기 바랍니다. 호랑이 노래.
오, 걷고 져버린 겨울뜨락에 창 열면 하얗게 물소리 나리며 나의 푸른 기러기는 중녀들 날아간다. 아, 이제는 한적한 빈뜰에 서보라. 고향 길 눈 속에서 고동거리 타겠네. 고향 길 눈 속에서 고동거리 타겠네. 앵콜 해야죠. 사실은 지가 앵콜곡으로서는 옷소름이요. 근데 우리 김 교수가 너무 잘해, 잘해주셔서 결국 흉내를 못 내고 평상시에 지금 잘 부르는 산노을, 산노을. 이것은 그 박판길이라는 저 작곡가가 작곡했어요. 근데 박판길이 교수하고는 나하고 사제간 관계가 됩니다. 내가 스승이죠. 근데 이분이 나하고 연령 차이는 별로 없어요. 근데 아주 재주가 좋은 분이에요. 원래 이분도 성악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대로 한 게 이제 작곡으로 이제 돌았는데 작곡을 많이 했죠. 하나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요. 근데 언젠가 그 사람이 이제 군산 전주인데 선생님 저 서울 올라가니까 좀 봬요. 커피 대접했어요. 그래서 시청 앞에 프라자 호텔에서 이제 만났어요. 이 층에. 아, 그걸 딱 내는데 아, 이 곡 이거 한번 보세요 선생님. 근데 지가 악보를 잘 저, 판독을 못해서 그런지 별로 뭐 외놈 노래 같기도 하고 이상한 거 그래서 야, 뭐 이런 그래 그래서 소외 갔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누가 불 누군가 아, 성악가가 불렀는데 아 들어보니까 참 기가 막혀요. 그래서 저도 불렀죠. 그것이 그냥 팍 올라가고 한, 한 방에 그냥 작곡가 박한길이 이렇게 올라갔죠. 그런 생각이 나, 그것도 다 옛날 사십 년, 오십 년 전 얘기입니다. 그런 생각을 해가면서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. 먼 산을 오조시 바라보며 그 누가 부르네. 산 너머 노을에 젖은 내 눈 속에 잊었던 목소린가. 산울림이 외로이 산 넘고 행여나 또 들릴 듯한 마음 아, 산울림이 내 마음 울리네. 다가왔던 방울이 물렀으며 상그림념 살며시 지나가네. 이 절까지 부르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.
아, 선생님 제가 잊어버렸어요.
아, 네.
네. 자, 이 시간에는요, 어, 저희 어, 이 아름다운 모임에 신화은송 해주실 분이 두 분이 오셨어요. 어, 첫 번째.